먼저 저를 인도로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게 하신 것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인도 선교 1, 2차 때까지만 해도 나는 참여하기 힘드니까 형편되는 사람들이 가면 되는 거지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3차 모집 광고가 나왔을 때 여러 가지 상황이 어렵지만 눈 딱 감고 한 번은 가보자 하는 마음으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먼저 다녀오신 분들의 간증이나 동영상 등을 보았던 터라 그곳에 가면 병든 자를 고치는 것과 귀신 내쫓는 것을 볼 수 있으려나 어떤 것을 경험하게 될까 하는 호기심을 가지고 떠났습니다. 현지에 도착한 다음 날 첫 번째 사역지로 가는 도중에 보여지는 광경은 그야말로 혼잡함 그 자체였습니다. 두세 명, 심지어 네 명씩 함께 타고 어디론가 끊임없이 이동하는 오토바이 행렬을 보며 인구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나라인 것을 실감했습니다. 텔랑가나주는 힌두교가 주를 이루고 있는 곳이라 그런지 길거리를 뒤덮고 있는 기괴한 형상의 우상과 황금 동상들을 자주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지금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1.3% 정도밖에 안 되지만 이 작은 불씨가 큰 불이 되어 활활 타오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4명 또는 5명이 조를 짜서 마을마다 흩어져 전도하러 다녔습니다. 현지 목사님들이 9살부터 10대 후반의 자녀들을 현장으로 데리고 다니며 사역을 돕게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부분은 우리가 배워야 할 점으로 느껴졌습니다. 비좁은 차 안에 팀원들과 현지 사역자와 아이들까지 몸이 찌부러지고 지그재그로 겹쳐 앉아서 1시간 이상을 마을에 도착할 때까지 소리 높여 찬양하며 기도하며 가는 길은 신나고 행복한 경험이었습니다. 현지 인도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대하는 그들이 스펀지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복음을 하찮게 여겨 참 씨알도 안 먹히는구나 싶었는데 그들의 반응은 너무도 진지했고 순수했습니다. 간절히 두 손을 모아 기도하는 모습이 참 아름답고 인상적이었습니다. 제가 주로 방문했던 곳에서는 아이들이 좋은 학교에 진학하기를 바라는 부모들의 기도 요청이 많았습니다. 하이데라바드 지역은 1, 2차 선교하러 갔던 곳처럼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쫓는 다이나믹한 일을 많이 경험할 수 있는 곳은 아니었습니다. 나중에 들은 얘기로는 하이드라바드가 교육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도시라는 것을 듣게 됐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과 간증을 듣고 세례를 받은 이 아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똑똑하고 훌륭하게 자라서 인도의 영향력 있는 리더가 되어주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주일에는 임대한 건물을 교회로 사용하는 곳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열정적이며 순수하게 주님을 바라보며 예배하는 모습에 감동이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목회자 세미나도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3명으로 시작된 목회자들이 8년여 만에 73명으로 세워졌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참 놀라웠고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교파를 초월한 선교단체의 지원으로 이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많은 목사님이 세워졌고 이런 멋진 일에 우리 나사렛 교회가 동역하게 되어서 참 기쁘다고 생각했습니다. 목회자로 세워진 그들을 보며 전도에 마음 놓고 전념할 수 있도록 물질 지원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또한 지금은 임대한 교회에서 그들이 예배드리고 있지만 더 많이 모일 수 있고 사역자를 길러내는 교육의 장소로 사용할 수 있는 교회가 세워지기를 간절하게 그들이 소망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일에 우리 교회가 힘을 보태면 우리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번 단기 선교 기간 중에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물질을 잘 다루지 못했던 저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저에게 선교의 꿈과 교회를 세우는 일에 마음을 주셨지만 제 스스로 소멸시키고 할 수 없다고 제안했던 것을 회개하게 하였고 그때 주셨던 마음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허락하신 물질을 절제하여 사용하고 재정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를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저의 작은 부분이라도 사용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지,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지 깨닫게 해주셨으니 이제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저희 가족에게 꼭 한번 내년에는 가보라고, 반드시 가서 현지를 경험하고 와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성도님들과 특히 청년들이 한 번은 사역의 현장에 다녀옴으로써 신앙을 재점검하는 계기를 만들게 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도 품고 돌아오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일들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기도합니다. 끝으로 인도 사역을 위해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